엄청 기대된다.
야, 역대급 무대 기대된다.
와, 진짜 젊어 보이시네.
술을 즐겁게
저는 저희 top 7 중에서 제가 봤을 때 중요인데 같은 팀이
예.
저도 할게요.
역시 사나이.
민수 씨.
아위 꼼수 안 돼.
10, 29, 28, 27, 27, 26, 25, 15, 14, 12.
날라다니 자, 지금 에녹 씨도 굉장히 잘하고요. 자, 손태진 씨는 좀 더 내려가야 돼요. 좀 더 내려가야 돼요.
20, 19,
자, 민수 씨도 좀 더 내려가야 돼요.
17, 16,
와!
19,
자,
3, 2, 1, 그만!
민수 개수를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민수 씨가 3초 동안 몇 개 했죠?
43개인데요. 한 15개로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15개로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니, 너무 오래
민수 씨
형은 11개 정도 한 것 같습니다.
11.
자, 이제 두 분이 남았는데요. 이 두 분이 제가 봤을 때 승부를 겨룰 것 같습니다.
좋아요.
정말 완벽하게 41개를 했습니다.
우리 병찬이도 45개.
와.
45개.
와.
자, 이렇게 해서
이 노래를? 다 좋아.
불타는 이
어우, 시원해. 어우, 속이 다 시원해.
풍수지.
시계를 가져오셨.
굉장히 또 브랜드가 많이 있죠.
어떻게 해?
저는 이음. 지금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당신이 참 좋아요.
선생님.
그냥
아니, 계속 노래 부르시는데 노래로 그림을 그리시더라고요.
예.
살랑거리는데 정말 봄바람이 느껴지고
아, 왜 이래?
깜짝 놀랐습니다. 와.
자, 지금 저희가
이야, 이거를 팔목에 와.
되는 거 아니야?
뭘
이건 마동석이 팔뚝에 차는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차 이거?
자, 에디션.
아니, 여기 보면은 공짜라고 써 있어.
야, 공이 있네. 이렇게 하면 운대고.
손태진.
그 태양이.
빅매치다. 오랜만이네 또.
자, 이번 대결 미자 씨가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인 에녹이냐, 나의 원픽 손태진이냐.
사실은 제가 오늘 이렇게 뛸 줄 몰랐습니다.
그렇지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주 냉정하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노래를 준비하셨나요?
저분을 위해 설운도 선생님의 여자 여자 여자를 준비했습니다.
이야, 이게
자, 다 같이 박수!
아픔을 달래는 여자, 고개 숙여 우는 그 여자, 이 세상에 약한 것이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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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당신 내 맘 몰라요. 내 진정 당신의 사랑이 얼마나 필요한지 몰라요. 때로는 당신의 마음을 아프게도 하지만 그래도 소중한 나만의 남자 남자 남자. 행복을 꿈꾸는 여자, 사랑을 기다리는 여자, 여자 여자 여자, 그런 여자 여자 여자. 예.
야, 태진아, 노래하지 마 그냥. 졌어.
야, 그래.
제가 어머님을 다 이제 모시고 내려왔거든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렇게 손 그 전까지 내려온 다음에 잡고는 있었는데 그 다음에
우리 태진 씨의 노래는
그
여사님은 지금 일단은 선택권은 없습니다. 하지만 무대는 어떻게 보셨는지.
없죠.
잘 들었어요. 변함없이 태진 씨는 너무나 고급스럽죠.
예.
예. 심금을 울리고.
예.
예. 우리 에녹 씨는 뭐
우리 에녹
우리가 붙었어 이미.
아우, 저 양반은 아주 가슴을 그냥 다 후벼 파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다 아줌마한테도 뭐 여자 여자 불러주면서 아줌마라고 안 그러고. 그러니까 뭐 우리는 뭐 할 말이 없지 뭐.
아유, 야.
자, 근데
확실하고 멋있네요. 왜 이렇게 아유 설레냐.
자, 그러면은 두 분은 장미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장미를 받으시고요. 두 분은 무릎을 꿇고 눈을 감고 장미를 앞으로.
아이고야. 이 무슨 호사입니까? 예. 어떻게 진짜.
엄마 신경 쓰지 마라.
그 말이 신경 쓰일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심장이 이끌리는 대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과연 미자 씨의 선택은요?
아니, 미자 씨, 이유가 뭡니까?
내가 지금 봤다면 누구한테 투표를 할지 그냥 심장의 소리를 들었을 뿐입니다.
예, 그게
저를 향한 버팀목 잘 들었습니다.
아니, 우리 에녹 씨도 예, 소감 좀 예.
저는 가셔도 돼요. 저는 어머님이 있는데요, 뭐.
감사합니다.
딱이다, 민수 딱이야.
여러분, 원 이 오빠가 책임진 듯 천년만년
분이서 노래 부르니까 야, 이거 행사 같이 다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자, 과연 점수가
에녹 형님께서 만인의 사위라는 또 타이틀을 또 이제 있으시더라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의 국민 사위 타이틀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내가 여중데 또 살아온 연수가 있고 그렇잖아요. 그동안 산전수전 겪으면서 내가 왜 이 사람한테 동그라미를 쳤겠어.
네.
왜?
야, 찐팬.
그 자체는 너무 바람직한 거죠. 네, 열심히 하세요, 국민사위.
아이고 귀여워. 너무 좋아하지.
두 번 참고 살아.
야, 온갖 애교란 애교란 다 하네. 다 썼어.
안무며.
자,
안해.
꿀이에요.
인정, 인정. 콜, 콜, 콜. 아, 아이고야.
이게 무슨
걸어 걸어 딱딱해.
아유.
다
딱이야.
잘 어울려. 따라서 이상하네. 애절하다, 애절해. 애가 절하네. 야. 잘했다.
팬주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거면 최고죠. <laughs> 이거면 됐지. 아.
4점에 손태진, 주병선.
가자! 축하.
선물 증정.
매주 월요일 밤.
저는 집착돼요.
제가 몇 명 만났는데 또 만날 걸 그랬어.
연애하는 기분에다가
굉장히 부러워요.
자기야, 멋진 그대.
어머나 어머나.
윤영비 멀리 멀리. 여보.
이 빗속을
뭔가 눈물 날 뻔했어.
걸어갈까요?
아름답다.
어떤 멤버가 최고의 남편감일지.
장소를 가려서 사랑한다고 해야지.
자상하면서 최고죠.
문자는 해야지. 마음만으로는 안 됩니다.
당신 말이 법이야 법이야. 누가 뭐래도 난 그렇게 살 거야. 고무장갑을 끼고 앞치마를 두르고 그대를 맞이한 식탁에 장미도 꽂고.
나래 때문에 전국에 비가 왔다던데.
비가 왔어?
바로 심장마비.
내가 심장마비 올 것 같다.
나 근데 할 말 있는데.
뭔데?
어머 어머.
뭐냐면
어머.
뭐야 뭐야.
어머 어머.